빅토르 위고의 소설 레미제라블에는 두 가지 종류의 열정이 대비됩니다. 장발장은 분노와 생존의 열정으로 살아가던 인물입니다. 어느 날 미리엘 주교 때문에 경험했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바로 이것이 그의 삶의 방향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같은 열정이 파괴가 아닌 이제 회복의 힘으로 사랑으로 전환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반면에 자베르 경감은 정의에 대한 열정이 지나치게 강한 그런 인물입니다. 그의 정의는 위로가 아니라 칼이 됩니다. 사람을 일으키기보다 영혼을 짓누릅니다. 결국 그는 타인을 살리지 못한 채 자기 자신마저 무너뜨려지고 맙니다. 자베르와 장발장은 서로 다른 인물의 모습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공존하는 인간의 양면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두 가지의 모습, 열정이 두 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너에게 열정이 있느냐라고 묻지 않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그 열정이 진정 변화되었느냐? 오늘 본문에는 한 사람의 인생 여정입니다. 젊은 시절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순수한 청년, 시간이 흐른 뒤 예루살렘을 향하여 당당하게 걸어가는 젊은이, 그리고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허망하게 짧은 생을 마쳤던 야고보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야고보의 열정이 어떻게 다듬어졌는지, 그 변화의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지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십자가를 향해 얼굴을 고정하신 예수님입니다. 우리 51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가 가까이 오자 예루살렘으로 가실 것을 굳게 결심하셨습니다. 저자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행이 평범한 여행이 아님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굳게 결심하셨다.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으로의 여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헬라어는 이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하는 말의 원래의 의미가 얼굴을 한 방향으로 고정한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하여 이제 당당하게 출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본문에 등장하는 또 한 단어, 승천이라는 단어가 의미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끝이 아니라 영광으로 이어지는 통로라고, 십자가는 패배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여정이라고, 그런 메시지가 이 승천이라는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십니다. 예루살렘은 성공을 보장하는 무대가 아닙니다. 박수와 환영이 기다리고 있는 그런 잔치자리는 더더욱 아닙니다. 거절이 기다리는 곳, 배척이 서 있는 곳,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가 기다리는 곳입니다. 자, 그럼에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의 뜻이 분명할 때 얼굴을 십자가에 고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론을 기준으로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제자들의 기대에 발맞추지도 않으십니다. 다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표대를 삼고 묵묵하게 걸어가고 계실 뿐입니다. 자, 그 길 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52절, 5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가서 예수를 모실 준비를 하려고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그곳 사람들은 예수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에는 준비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충동적으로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구원의 길을 가시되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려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가시는 길에 준비에 앞장서서 그렇게 먼저 사마리아로 들어갑니다. 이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시는 것을 거절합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사이가 안 좋다라는 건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가? 그들은 그것 자체를 문제 삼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어디로 가는가? 바로 그 문제를 삼고 배척을 했던 것입니다. 자, 이 장면은 예수님의 생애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지난 3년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갈릴리에서 시작된 공생애, 예루살렘에 가까워질수록 거절에 직면하게 됩니다. 반대 세력의 저항은 더욱더 거칠어집니다. 예수님은 그 앞에서 방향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의 환대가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유일한 관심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제자의 길을 걸어갈 때에 사마리아 같은 순간을 맞이합니다. 문이 닫히고 환영이 냉소로 바뀌고 오해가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스스로 묻게 됩니다. 길이 잘못된 게 아닌지 갈등하게 됩니다. 성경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거절이 있다고 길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이기에 거절이 따르는 법입니다. 신앙은 문이 닫힐 때에 방향을 바꾸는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문이 닫힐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문이 닫혀도 얼굴을 그리스도께로 고정하는 결단. 거절 앞에서 느끼는 불안감은 우리가 길을 잃어버렸다는 신호가 아니라 내가 어떤 존재로 살아야 하는지를 묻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으며 고난의 쓴잔을 마실 때도 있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반응은 우리의 길을 바꾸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만이 우리가 갈 길입니다. 주님은 환영받는 길이 아니라 반드시 가야 할 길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길에서 거절을 만날수록 우리의 질문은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나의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여러분, 이것이 제자의 길입니다. 지금도 십자가를 향해 여러분 얼굴을 고정하고 믿음으로 여러분 앞에 펼쳐진 길을 당당하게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거절 앞에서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우리 두 번째로 벌로 반응하는 제자의 열심. 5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이것을 보고 주여, 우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 이 사람들을 멸망시켜 달라고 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 야고보의 표정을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얼굴은 거절 앞에서 굳어졌고 그리고 붉어졌습니다. 그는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여! 얼마나 경건한 호칭입니까? 이어지는 말은 이겁니다. 불을 불러 멸망시켜 달라고 할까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심리가 없을까요? 우리는 거절 앞에서 분노보다 수치심을 먼저 느낍니다. 분노의 감정 이면에 깔려있는 게 바로 수치심입니다. 야고보의 발언은 기도의 형태를 입은 분노입니다. 자기 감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포장했을 뿐입니다. 그의 시선은 지금 엘리야를 향해 있습니다. 벌로 문제를 끄려고 합니다. 열정은 뜨겁지만 그는 아직 십자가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앙에는 주님을 위한 열심처럼 보이지만 위험한 열심이 있습니다. 실상은 상처받은 마음의 폭발입니다. 거절당한 감정을 보상받으려는 심리이죠. 야고보는 거절한 저들은 마땅히 심판받아야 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십자가를 알지 못합니다. 그의 언어는 마치 자베르의 언어를 닮아 있습니다. 정의는 분명하지만 십자가는 깨닫지 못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모욕을 당할 때 내가 수치심을 느낀다면 내가 흔들리고 있다는 사인입니다. 분노는 그 흔들림을 견디지 못할 때 튀어나오는 선택입니다. 야고보의 문제는 열정이 아니라 자기 안에 무엇이 흔들렸는지를 아직 보지 못하는 무지에 있습니다. 수치를 인식하지 못한 열정은 언제나 관계 속에서 분노로 표출되곤 합니다. 자, 불로 심판하자고 하는 제자들 앞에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55절, 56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자 예수께서 뒤돌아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습니다. 자, 예수님은 그들의 모습에 대하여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은 논쟁을 하지 않으십니다. 꾸짖습니다. 여러분, 이 반응은 그들의 말의 수위 때문이 아닙니다. 복음의 방향성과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시선은 엘리야의 불을 향해 있습니다. 거절에는 심판에 따라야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전혀 다른 길 위에 서 계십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길이죠. 사람들은 내가 당한 만큼 갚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복수는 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잘못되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방식으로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요즘에 묵상하고 있는 산상수훈이 제자들에게 주신 도리입니다. 예수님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시고 조용히 방향을 바꾸셔서 다른 마을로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이런 거절이 찾아옵니다. 그때 마음속에 불이 먼저 치솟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멈추게 하십니다. 조용히 다른 마을로 이끄십니다. 분노가 머무르는 자리에서 발걸음을 떼게 하십니다. 사랑이 시작될 수 있는 방향으로 옮겨주십니다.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항상 내가 이기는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야 할 방향을 놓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 앞에 펼쳐져 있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도 이런 분노가 끌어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은 우리를 멈추게 하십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다른 마을로 돌이키게 하십니다. 분노에서 벗어나 사랑에 계속될 수 있는 자리로 옮겨주십니다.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성공을 증명하는 삶이 아닙니다. 내가 옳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삶이 아닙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삶입니다. 내면의 분노를 잘 다스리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후 야고보의 삶은 어떤 길을 가게 될까요? 세 번째로, 말은 사라지고 삶이 남을 때. 우리 사도행전으로 가겠습니다. 12장 1절 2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 무렵 헤롯 왕이 교회를 박해하려고 교회에 속한 몇몇 사람들을 체포했습니다. 헤롯은 먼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자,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고보가 순교하는 장면입니다. 본문의 헤롯은 헤롯 아그리파 1세입니다. 헤롯 대왕의 손자이죠. 그는 권모술수에 능한 정치인이었고 엘리트였습니다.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충동적인 결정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내몰려 한 결정이 아니라 철저히 정치적 계산에 의한 그런 결정이었습니다. 권력은 항상 권좌를 얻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걸림돌이 된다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사람을 이용할 수도 있는 게 권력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은 너무나 의아하게 너무나 짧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헤롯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 어떠한 배경 설명도 없습니다. 기적도 탈출도 왜 그가 젊은 날에 죽어야 하는지 그런 설명이 없습니다. 단 한 문장, 칼로 죽였다. 야고보는 마지막 순간에 감동적인 설교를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변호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날 야고보를 구원하지도 않으십니다. 다만 침묵하십니다. 죽음의 순간에 야고보는 어떤 느낌을 가졌을까요? 불안과 상실의 그림자가 스치는 자리에서 그는 말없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 자기 자신을 내어 맡깁니다. 말보다 삶으로, 삶보다 죽음으로 제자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성경은 야고보의 마지막을 묘사하지 않습니다. 갈릴리에서 우레의 아들이라 불렸던 거친 성품, 예수님 곁에서 다듬어졌던 3년, 예루살렘에서 생의 마지막을 맞이했던 그 순간, 이 모든 장면이 하나로 이어집니다. 불을 내려서 저들을 멸하라고 할까요? 말했던 그 열정은 지금 말없이 자신을 내어놓는 온전한 헌신으로 변해 있습니다. 야고보의 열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는 지금 주님을 바라보며 묵묵히 죽음을 받아들일 뿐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도 부르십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의 고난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삶으로 주님을 증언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우리는 그 삶의 모습과 그분의 인격을 닮아갑니다. 이 부르심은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라는 요구가 아닙니다. 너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 내가 지금 누구를 따라가고 있느냐 하는 주님의 도전입니다. 우리는 두려움에 망설이고 순종을 미루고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결단을 늦춥니다. 하지만 주님은 이 순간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빚어가고 계십니다. 1월 25일, 오늘은 사도 바울이 회심한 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17세기 화가 피터 폴 루벤스가 그린 바울의 회심이라는 그림입니다. 다메섹으로 향하던 바울은 뜨거운 열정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라고 그는 믿었고 교회를 파괴하는 데 앞장섰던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순간, 바로 그 순간에 그의 삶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칼을 들었던 그 열정은 고난을 감당하는 순종으로 옮겨집니다. 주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의 삶을 온전히 불태웠던 바울은 마지막 순간에 십자가의 길을 따라 순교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설명하지 않으시는가? 왜 고난 앞에 하나님은 침묵하시는가? 왜 믿음의 사람도 무너져야 하는가? 우리는 종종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유만 알 수 있다면 견디겠습니다. 의미만 주어진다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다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야고보의 죽음에 대하여 아무런 설명이 없습니다. 기적도 없고 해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설명이 없다는 이유로 순종을 미루고 있지는 않은지, 침묵을 하나님의 부재로 오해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 묻게 됩니다. 저 역시 그 질문 앞에 자주 멈춰서곤 했습니다. 아직 완전히 그 길을 걷고 있다고 저는 말하지 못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거절 앞에서 느끼는 불안은 길을 잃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신앙은 이해를 요구하는 자리에서 멈춰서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귀에 들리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주님과 함께 묵묵히 걸어가는 선택입니다. 1908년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파리에 머물며 한 조각상 앞에 섭니다. 머리는 없고 팔도 잘린 깨어진 조각상, 몸뚱이뿐인 조각상입니다. 릴케는 그 앞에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신비로운 경험을 합니다. 눈이 없는 조각이 오히려 그를 온전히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 그 침묵의 응시 앞에 그는 더 이상 이전처럼 살 수 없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날 그는 아르카이즘의 아폴로 토로소라는 시를 남깁니다. 이 파편 속에서 빛이 솟아오르고 그 빛이 마치 사자의 눈처럼 보는 자를 꿰뚫어 본다. 그리고 시는 이렇게 마칩니다. 너는 내 삶을 바꾸어야 한다. 말은 없었지만 그 응시가 명령이 되었고 침묵은 그의 삶을 향한 부르심이 되었습니다. 그날 릴케 앞에 있던 것은 조각상이었지만 오늘 우리 앞에 서 계신 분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난 사람의 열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꺾이지 않습니다. 다만 그 열정이 방향을 바꿀 뿐입니다. 그 방향이 한 사람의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한 생애를 바꾸고 그 생애가 결국 그 사람의 존재를 규정합니다. 야고보의 삶이 그랬고 사도 바울의 삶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불을 부르던 그 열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칼을 들었던 열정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열정은 십자가 앞에 기꺼이 제물로 바쳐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을 이기려 했던 그 열정, 이제는 사람을 품는 인내로 바뀌었습니까? 자신을 증명하려 했던 그 열정은 이제 묵묵히 십자가를 지는 헌신으로 변화되었습니까? 우리는 젊은 시절 열정이 있었습니다. 철이 없을 때는 혈기도 많이 부렸습니다. 영적인 성숙은 열정의 강도가 아니라 지금 그 열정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로 증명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주를 향한 열정은 십자가의 고통을 통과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요한처럼 오래 살고 어떤 사람은 야고보처럼 일찍 죽습니다. 우리는 설명을 기다립니다. 이유를 구합니다. 해답을 주시면 순종하겠다고 말합니다. 주님은 말로 설명해 주지 않으실 때가 훨씬 많습니다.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십자가로, 때로는 피할 수 없는 시선으로 우리 앞에 와 계십니다. 주님은 이해했느냐라고 묻지 않으십니다. 다만 나를 따르라고 부르십니다. 주님의 부르심은 이 세상을 포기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나의 열정을 십자가를 향하여 돌리라는 초청입니다. 주님을 닮아갈수록 나의 열정은 점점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다. 나의 주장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설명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다만 묵묵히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갈 뿐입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로 누군가의 곁에 머물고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을 용서하며 품어주고 말은 줄어들고 존재가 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길을 따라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우리 앞에도 설명할 수 없는 응시가 서 있을지 모릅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부르심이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라면 우리는 더 이상 이전처럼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열정이 말이 아니라 삶으로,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성숙한 헌신으로, 그리하여 마침내 세상을 깨우는 우레의 아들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